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히브리서 12장 2절의 말씀입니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예수님이 희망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은 스마트폰으로 사진도 찍고 동영상도 보고 또한 게임도 하고 여러 가지 이 놀이기구가 참으로 많습니다. 그래서 초등학교 아이들이 이런 놀이를 하진 않겠지만 저희 초등학교 시절만 해도 요즘 말해서 라떼는 말이야 이렇게 얘기하지요. 여러분, 이 공 카세트 테이프에다가 녹음을 하며 노는 일들이 있었습니다. 만화 주제가도 녹음을 하고 형제들끼리 상황극이나 방송 같은 것들을 이 공 카세트 테이프에 녹음을 하면서 재미있게 놀았습니다. 몇 해 전에 짐을 정리하다가 초등학교 시절 형제들과 함께 녹음한 테이프 하나를 발견하였습니다. 그 속에는 은하철도 999, 로버트 태권브이와 같은 만화 주제곡들이 녹음되어 있었고 저희 형제들과 재미나게 웃으며 녹음되어 있는 음성들이 저장되어 있었습니다. 한참을 재미있게 듣다가 아이들 장난치는 소리 가운데 저희 아버님과 저희 할머님의 대화가 테이프에 녹음되어 있는 것을 발견하였습니다. 녹음된 시기가 언제인지는 정확하게 하지 않지만 할머님이 저희 아버님에게 지금 하는 일을 그만두면 무슨 일을 할 것인가 걱정스럽게 물으셨고, 아버님은 걱정하시지 말라, 다 알아서 하겠다 이렇게 하시는 대화가 녹음되어 있었습니다. 그 당시 저희 아버님은 목회를 하시기 전이었고요. 공직에 있다가 기업으로 가실 때인지 아니면 기업에 있다가 그만두려 하신 것인지는 모르겠지만 두 분의 대화에는 미래에 대한 불안감이 느껴졌습니다. 지금으로부터 약 40년 정도 과거였던 시절에 녹음된 테이프에도 미래에 대한 불안, 어려움, 걱정들이 묻어 있었습니다.
후에 저희 부모님은 잠시 쉬고 있던 신앙생활을 다시 시작하셨고 신실하게 신앙생활을 하며 하나님 아버지를 바라보면서 믿는 믿음으로 새로운 인생길을 열어가셨습니다. 이제 40대 중반이 되어가는 한 가정의 가장인 저는 아들로서 불안한 미래 걱정과 어려움 속에서 저희 부모님이 하나님을 바라보며 선택하신 것, 너무나 탁월한 선택이었고 그 선택의 영향이 자녀인 저와 저희 형제들에게 좋은 영향을 끼치고 또한 저희 아이들에게까지 아주 좋은 영향을 끼치고 있다는 것. 그래서 당시 부모님의 선택에 감사하는 마음을 항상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인생은 선택의 연속입니다. 그래서 저 또한 저희 아이들에게 최고의 선택을 해주고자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우리 부모님이 우리에게 주신 예수님을 저희 부부도 저희 아이들에게 반드시 선물해 주어서 더욱 불안해지는 이 미래와 여러 인생의 어려움들 가운데에서 저희 아이들이 주님을 바라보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모든 상황을 잘 이기고 승리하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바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히브리서 12장 2절의 말씀입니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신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이 등장하는 히브리서는 어쩔 수 없이 고향인 이스라엘을 등지고 로마와 소아시아 전역에 퍼져서 디아스포라 떠돌이 생활하고 있는 기독교 히브리인들에게 쓰여진 편지 서신서입니다. 기독교 히브리인들은 당시 이중의 고통을 겪고 있었습니다. 로마의 식민지였던 이스라엘을 떠날 수밖에 없었고 그래서 연고도 없는 타 지역에 이주민으로 살아야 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미국에 있는 유학생들이 굉장히 걱정하고 있는데 미국의 대통령 트럼프가 이 온라인 이 수강을 하고 있는 유학생들을 모두 다 추방하겠다라는 그러한 말 때문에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여러분, 연고도 없는 곳에 이주민으로 산다라는 것, 이거 참으로 고달픈 일입니다.
처음에 이들은 언어, 문화, 생활 습관이 달랐기 때문에 많은 고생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점차 이주한 지역에 정착하기 위해서 애를 쓰며 살았습니다. 유대교 히브리인들의 고통이 여기까지라면 기독교 히브리인들의 고통은 여기에다가 종교적인 핍박까지 더하게 됩니다. 그래서 더욱 힘겨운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당시에 로마는 한민족 한 종교를 원칙으로 하고 있었기 때문에 히브리인들에게 공인된 종교는 바로 유대교였습니다. 히브리인인데 유대교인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리스도교인, 기독교인이면 로마 정부의 보호를 받기가 어려웠고요. 법을 지키지 않는 것이기 때문에 핍박과 차별 가운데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기독교 히브리인들 가운데 유대교로 다시 회귀하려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현실적인 판단에 따라서 믿음을 저버리고 세상에서 원하는 대로 살아가는 일들이 많이 일어났습니다. 지금 사실 여러분, 이 팬데믹 상황, 코로나19로 말미암아서 우리는 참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마치 교회가 감염의 진원지처럼 여러분들이 이렇게 지목되고 있는 이 상황 가운데에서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라고 믿음을 고백하며 사는 것, 바로 이 시대와 참으로 닮아 있습니다. 이러한 안타까운 상황 가운데 이 모습들을 지켜보고 있던 알려지지 않은 히브리서의 저자는 그리스, 로마, 소아시아에 퍼져 있는 핍박받고 어려움 가운데 처해 있는 기독교 히브리인들에게 편지를 쓰기 시작합니다. 바로 그 편지의 글이 히브리서입니다. 그리고 히브리서의 주제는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인 히브리서 12장 2절입니다. 우리 다시 한번 히브리서 12장 2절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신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아멘. 이 시대 온 세상을 휩쓸고 있는 단어 팬데믹입니다. 근래 볼 수 없었던 엄청난 전염병 코로나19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당연하게 여겼던 평범한 일상을 빼앗겼고, 그리고 전 세계가 공포와 두려움으로 모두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정치는 여전히 혼란스럽고 경제는 엉망진창이 되었습니다. 동네를 지나며 십수년씩 보던 가게들이 문을 닫았고 모두가 고통스러워합니다.
올해 사상 처음으로 신생아 수가 26만 명이 될 것이라는 암울한 전망이 있습니다. 한 해에 30만 명도 태어나지 않는 초저출산 국가로 올해가 국가 인구가 처음으로 태어나는 이 사람과 사망하는 사람의 숫자가 역전되어서 인구가 감소하는 첫 해가 될 것이라는 전망 또한 있습니다. 기업들이 어려우니 모든 세대가 취업하기가 어렵습니다. 결혼하는 건수도 역대 최저가 될 것이라는 우울한 전망만 가득합니다. 국내적으로도 참 힘든데 위에 있는 북한은 북한대로 힘들다고 우리에게 떼쓰고 협박하기에 바쁘고, 미국의 대통령은 자기 선거를 위해서 아무 말과 행동으로 세상을 더욱 혼란스럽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우리 기독교인들, 우리 크리스찬들은 여러분 세상에 여러분 이 어려움을 받는 그러한 대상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바로 이러한 때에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하나님께서 직접 지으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성도가 바라보아야 할 것은 어디일까요? 그것은 바로 오늘 말씀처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 보시면 주 예수 그리스도를 수식하는 표현이 믿음과 온전하게 하심, 바로 이것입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것, 우리의 믿음을 세우는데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한다라는 것입니다. 믿음을 갖는다라는 것은 전적으로 의지하고 신뢰할 대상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에서 너무나 큰 영향과 능력을 발휘합니다. 지금같이 어려움의 시간, 우리 기독교인들이 사람들에게 어려움을 당하는 이러한 시대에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를 바라볼 수 있는 것은 믿음밖에 없습니다. 믿음이 없다면 이러한 상황 가운데에서 현실에 타협하며 믿음을 저버린 일들이 수도 없이 일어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믿음이 우리를 새롭게 만듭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 의지하고 믿을 만한 대상이 있는 것, 거기에다가 미래에 대한 여러분들 소망을 갖고 나아갈 수 있다라는 것, 이 여러분들 이것은요, 우리의 인생 가운데 너무나 큰 능력이 됩니다. 반대로 우리의 인생 가운데 의지하고 믿을 만한 대상이 없다면, 거기에다가 미래에 대한 불안과 절망만 남아있다면 여러분, 이보다 더 힘들고 괴로운 인생이 어디 있겠습니까? 지금 우리의 상황만 다르지 2000년 전에 미래에 대한 불안과 괴로움으로 버티고 있는 히브리인들에게 히브리서 저자는 믿음의 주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나오는 온전하게 하신 이 표현 또한 매우 중요함을 말씀합니다. 헬라어로 온전하게 하시는 이는 텔레이오텐이라고 하는데요, 완성자라는 뜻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인생의 완성자가 되십니다. 우리의 영혼의 구원의 완성자가 되어 주십니다. 어떠한 인생도 완성되는 인생을 사는 그러한 사람은 없습니다. 혼자 완성시키는 인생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온전하게 하시며 우리의 인생과 우리의 영혼의 완성자가 되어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사람의 삶은 온전함으로 완성함으로 나아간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에서 18절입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나아가야 할 하나님의 뜻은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인생에 얼마나 큰 도움과 능력이 되는지 모릅니다. 디모데전서 4장 4절 5절입니다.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하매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 짐이니라. 아멘. 이 말씀은 자족의 은혜를 말씀합니다. 나에게 주어진 매일매일의 삶의 자리, 하나님께서 지으신 것이고 지금은 조금 힘들고 어렵고 여러분 고통스러워도 이 자리 가운데에서 여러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선하게 생각하면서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하나도 없다라는 것, 우리의 인생 가운데 도움이 선한 영향을 주는 귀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말씀들대로 매일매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현실이 녹록지 않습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 가운데 답답한 일들이 많습니다. 여러분도 괴로운 일들 또한 너무나 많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의지할 곳이 없고 그들의 마음을 풀 곳이 없어서 점점 미쳐가는 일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 아버지가 계시기에, 주님 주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기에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을 바라보는 믿음으로 온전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온전히 승리하며 주님을 바라보며 온전히 희망의 노래를 부르게 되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믿음의 주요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바로 주님을 바라보며 나아갈 때 우리의 삶 가운데 생명력이 일어나고 그리고 또 그 생명력이 우리 삶 가운데 역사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어느 인생이나 고생과 어려움이 없는 인생은 없습니다. 문제는 그 고난과 어려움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어떻게 이겨나가느냐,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연약하고 유한한 힘과 능력으로는 우리에게 다가오는 쓰나미와 같은 고난과 어려움을 모두 견뎌내기가, 감내하기가 너무나 힘들고 우리의 능력은 부족합니다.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저에게 큰 산과 같이 보였던 저희 아버님도 어떻게 살아갈지 미래에 대해서 불안해하던 그 음성이 지금도 생생하게 제 뇌리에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세 아이의 아버지가 되어 있고요. 교회 공동체를 이끌고 있는 목사가 된 저도 미래에 대해서 불안하고 걱정이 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불안해하며 절망하며 힘겨워하는 인생들에게 오늘 말씀하고 계십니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신 이인 예수를 바라보라 라고 말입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들에게 이렇게 축복의 말씀을 전해 주십시오. 예수님이 희망입니다. 예수님을 바라봅시다. 그렇습니다. 저는 여러분께 정말 확실하게 말씀드립니다. 예수님이 희망이십니다. 예수님을 바라보십시오. 더 이상 희망을 가질 수 없는 절망만 안겨주고 괴로움만을 더해주는 세상을 의지하고 바라보지 마십시오. 주님을 바라보십시오. 하나님의 자는 주님을 바라보며 인생길로 나아갈 때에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우리가 의지하고 신뢰할 큰 버팀목이 되어주시고 우리의 삶을 온전하게 회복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믿음으로 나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매일매일 참 쉽지가 않습니다. 매주 매주 상황들이 참 어려워져만 갑니다. 가을이 오면 이 전염병이 더 심해질 것이다 말합니다. 나라가 더 어려워질 것이다 말합니다. 우리의 미래 불안하고 두렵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어떠한 세상에 살아갈지 참으로 걱정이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걱정을 한들 이것들을 이겨나갈 힘이 우리에게 있습니까? 우리에겐 없습니다. 하지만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고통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 힘겨움 가운데 여러분들 절망하고 있을 바로 크리스찬 히브리인들에게, 그리고 2000년 뒤에 있는 바로 저와 여러분에게 믿음의 주요 온전하게 하신 예수를 바라보라 라고 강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말씀은 저와 여러분에게 축복이 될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희망이 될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살아갈 소망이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말씀을 가슴에 새기며 나아가는 하나님의 자녀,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번 한 주간 예수님이 희망이심을 기억하시며 주님과 함께 동행하심으로 희망의 찬가를 부르며 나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